윤석열 정부 에너지 정책, 신재생에너지 중심 기후위기 전략의 파기 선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어제 국무회의에서 새정부 에너지 정책 방향을 의결하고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천삼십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유지하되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하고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낮춘다는 것입니다. 국제사회는 탄소 중립을 위해 신재생에너지 중심의 알이백, 그린 택소노미 등 다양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에너지 정책은 국제사회의 기후위기 전략을 거스르는 퇴행적 결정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철학도 비전도 없음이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알이백에 원전 에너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원전과 방사성 폐기물의 안정성을 여전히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유 택소노미도 원전의 안전성 문제로 원전 포함 여부에 대해 논란이 있고, 오늘 저녁 이유 회의가 본회의를 열어 투표로 결정할 예정입니다. 국제사회의 에너지 정책, 특히 이유의 결정은 환경 문제를 넘어 우리 산업 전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가 중요한 국제적 결정을 하루 앞두고 서둘러 에너지 정책 방향을 발표한 것은 시기적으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신재생에너지 중심의 기후위기 전략 수립을 위해 다시 숙고하길 바랍니다.